여기는 그 충북 제천에 있는 야생초 학교라는 곳입니다. 아주 좀 깊은 <laughs> 산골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바로 옆에 제천 간디학교, 유명한 간디학교가 있는데 우리나라 대안학교 운동의 시초가 되었던 학교 중에 하나죠. 그 옆에 있는 이 야생초 학교는 대안 도서관? 그 황대권 선생님이라고 하는 야생초 편지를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그래서 마을 공동체, 생태 공동체 관련한 책도 쓰시고 재야의 선구적인 사유가 중에 한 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V 나오는 사람들, 그 다음에 유튜브에 나와서 활동하시는 그런 분들만 이 세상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선구적인 차원에서 보이지 않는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대안학교 관련한 모임이 있는데, 야생초 학교에서 대안학교를 만든 설립자 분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지금 대화를 나누는 모임이 있습니다. 중요한 방향 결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안교육기관들이 서로 네트워킹 해가지고 얼라이언스를 만들어서 네트워크 대학을, 네트워크 학교를 만들려고 하는, 그리고 이게 초중고등학교는 보통교육과정 넘어서서 성인교육의, 고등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잠깐 이 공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보지 못하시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야생초 학교가 지향하는 사상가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데이비드 소로우도 있고, 뭐 최재우도 있고, 토마스 베리, 장일순 선생님도 계시고, 장주, 에드워드 윌슨, 뭐 대단한 사상가들이 여기 많이 있나요? 김정호 같은 분도 계시고, 특이하게 신해철 씨도 여기에 있네요. 그다음에 시애틀의 추장도 있고, 함석헌 선생님도 있고, 함석헌 선생님의 스승님이었던 다석 유영모 선생님도 계시네요. 예, 루돌프 슈타이너 같은 사람도 있고, 교육사상가로 유명한 분이죠. 예, 존 바이즈 같은 그런 유명한 가수도 있네요. 체게바라도 있고, 반다나 쉬바 같은 이런 최근에 사상가도 있네요. 예, 예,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예, 많이 멋있죠? 예. 학교 교사를 초등학교였던 것 같아요. 옛날에. 예, 이걸 개조해가지고 이런 공간을 만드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깊은 산속이에요, 사실은 여기가. 예, 오늘 많은 분들이 모이시게 돼가지고 이렇게 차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공간을 만드신 야생초 편지 쓰신 황대권 선생님의 저작도 이렇게 있네요. 책의 카테고리 보면은 뭐 이렇게 지역에 대한 것도 있고, 예. 생물학, 생태학, 곤충, 환경위기, 생태사상, 현대물리학, 생명이야기, 에너지, 풍수, 지리, 뭐 텃밭 농사, 산림농업, 자연농업, 유기농 관련했던 거, 토양학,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 공간입니다.